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후쿠시아 분갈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후쿠시아를 이제 많이 구매를 하고 많이 키우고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요즘에 이제 분갈이를 해놔야지 1월 달 정도, 12월 달, 1월 달에 걸쳐서 뿌리가 이제 돈 다음에 1월 중순부터 이제 폭풍 성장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온도가 올라가고 또 낮에 온도가 올라가고 그러면 광합성이 활발하게 일어나서 이제 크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지금은 잘 자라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뿌리는 튼튼히 만들어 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저번 시간에는 순 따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모종에서 이렇게 순을 땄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이제 저번 주에 따놓은 것들이 보면 이렇게 순이 많이 나왔을 겁니다. 겹순이. 옆에서 아마 이렇게 순이 많이 나온 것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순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지금 분갈이 해야 된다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밑에 뿌리가 보입니다. 이렇게. 화분 밑에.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뿌리가 보입니다. 이럴 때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후쿠샤는 특징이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후쿠샤 상토를 설명해 드리면 후쿠샤는 열대하고 아열대에서 만나는 지점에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열대 지방에 비가 많이 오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물을 보습력이 있어야 되고 흙이 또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물을 말리면은 잘못하면 말라 죽습니다. 그래서 제라늄처럼 키우면 안 되고 얘들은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항시 겉흙이 마른 상태에서, 항시 겉흙이 축축한 상태에서 키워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얘들은 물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물을 말리면 이렇게 잎이 축 처지고 잘못하면 자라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제라늄하고 완전히 틀리고 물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용토는 어디에 써야 되냐? 이게 이제 좀 지나면 나무로 됩니다. 나무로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대부분 흙이 들어가면 굉장히 좋습니다. 밭흙이나 산흙이나 아니면은 모래라도, 이제 모래가 좋은데 모래 같은 거라도 아니면 가는 마사라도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일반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상토는 코코넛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만 분갈이하면 물이 너무 잘 말라서 이 후쿠샤 자라기는 적합하지 않으니까 거기에다가 약간 보습력이 있는 용토를 섞는 게 좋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이제 가늘은 마사나 아니면은 피트모스나 pH가 맞은 피트모스나 아니면은 그 바득이나 아니면 산흙. 근데 부엽토를 사용할 때 벌레가 나올 수가 있으니 소독된 부엽토를 사는 게 좋고, 아니면은 땅속 깊게 있는 흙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걸 상토하고 섞어서 쓰면 가장 좋고, 자, 거기에다가 이런 이제 고형비료를 좀 섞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흙은 제가 어떤 흙이 딱 좋다고 정의를 못하고, 이 후쿠샤 심은 흙들은 후쿠샤 나무 자체가 원래 사는 후쿠샤가 자라는 데가 어디냐, 열대고 아열대고 만나는 지점이라서 물도 좋아하고 보습력도 좋은 흙을 좋아합니다. 대신에 온도가 25도에서 3도, 30도씩 올라가면 나무가 죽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그래서 얘들을 키울 때는 여름에 서늘하게 키워야 되는 이유가, 얘들이 자라는 데가 예를 들어 남미 쪽에 보면은 알프스, 안데스 산맥의 그 부근에서 삽니다. 열대고 아열대고 만나는 지점. 낮에는 한 20도에서 25도, 저녁에는 3도에서 1도에서 막 5도, 10도 정도 되는 지역에서 사는 데라서 너무 뜨거우면 여름엔 잘 죽습니다. 자, 그래서 얘들은 물을 좀 좋아합니다. 왜? 그런 부근에 살아서 비가 많이 와서. 자, 그래서 용토는 이제 보습력이 좋고, 그리고 배수가 잘 되는 것보다 보습력이 좋은 흙에다 사용하는 게 좋고, 그리고 용토를 뭐 특별한 용토 알려주는 것보다 그런 상태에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분갈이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이건 제가 동그랗게 키우려고 그럽니다. 이게 바가지에다 놓고 동그랗게 키우려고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할 때는 저는 여기서 이제 15cm인데 여기에서 지금 마지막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좀 더 키우면은 더 큰 데다 해도 되는데, 그때 상황을 보고 저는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에서 이제 동그랗게 크게 키우려고 그럽니다. 자, 그럼 이제 후쿠샤는 분갈이를 한 번에 하면 하기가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은 많은 가지가 늘어지기 때문에 잘못하다가 분갈이 하다 가지가 끊어질 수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갈이 할 때 미리 이제 한 번만 하고 안 할 걸 생각하고 분갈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후쿠샤는 제라늄하고 틀려서 뭐 가습으로도 죽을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왜 그러냐, 물을 그만큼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갈이 할 때, 아, 나는 처음부터 이만한 데다 키우겠다, 아니면 저는 이만한 데다 키우겠다, 그걸 미리 정해서 하는 게 좋은데, 너무 큰 데면 또 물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여러분들이 적당한 크기에다 해가지고 분갈이를 하고, 이게 이제 마지막 분갈이라 생각하고 분갈이 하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분갈이를 이제 자주 해주면 잘못하면 이게 가지가 잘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분갈이에다가 그 대신에 이제 물을 자주 줘야 되겠죠. 자, 저는 이 흙에다가 이제 이렇게 고행비를, 노란 고행비를 이렇게 섞었습니다. 섞고 나서 최대한 이 뿌리가 안 상하게, 뿌리가 상하면은 나무 성장에 지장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게 성장에 안 되게 이렇게 잘 뽑아 가지고 흙을 이렇게 채웁니다. 채우고 기존보다 0.1cm나 0.5cm 정도 깊게 심어야 됩니다. 왜 그냥 너무 올라오기 심으면 또 눌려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흙을 채워줍니다. 자, 이렇게 채워주고 이런 식으로 놔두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놔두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걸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고리에다가.
이렇게 걸어가지고 아마 내년 한 3월 달 정도 이제 개화를 시작해서 3월 달, 4월 달, 5월 달에 걸쳐서 꽃을 피게 만들려고 이렇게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걸어 놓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이 트레이에다 이렇게 담아 놓고 이제 키우려고 지금부터 이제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된 거고, 또 이제 이렇게 스탠다드로 내가 키우고 싶다. 일자로. 저번에 이렇게 순 따다 보면 이렇게 순 땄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데를 또 따줘야 됩니다. 이런 개순을. 왜? 이 개순을 따줘야지 위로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물을 키울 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모양으로 만들 때 키우려고 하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처음부터 준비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분갈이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흙 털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분갈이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제 이것도 이제 일자로 클 거고, 이건 이제 지주대를 나중에 세우겠죠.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분갈이를 제가 이제 이렇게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저번 주에 다 순을 따놨습니다. 일부러. 왜 그러냐면은 이제 풍성해지려고. 또 이것도 순 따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순이 나왔을 때 이제 세 개가 뭐 여섯 가지가 나왔을 겁니다. 대부분 여섯 가지면 여덟 가지. 그러면 동시에 순을 따줘야 됩니다. 그래야 동그랗게 되는 거지. 하나 따주고 좀 이따 따주면 이게 잘 웃자라기 때문에 엇갈리기 때문에 순 딸 때는 동시에 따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쁘게 키우면 되는데, 이 순이 나오면은 한 번 더 따주면은 배가 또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후쿠샤를 이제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들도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스탠다드로 두 개 키우고, 자연스럽게 하나 키우고 나머지 세 개를 늘어지게 키우려고 그럽니다. 이런 식으로. 늘어지는 게 이게 좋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이제 스탠다드로 이렇게 키운 거죠. 이것들도. 자, 이렇게 이 개수를 이렇게 다 따줘야 됩니다. 왜? 위로 크다고. 이게 일단 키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따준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후쿠샤에서 키워서 가장 중요한 점이 뭐냐면, 이 제라늄처럼 물을 말리서 키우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얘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애라서 삽목을 때는 거의 물꽂이 해다시피 물을 줍니다. 왜 그러냐? 물을 말리면 얘들이 성장을 안 하고 자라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얘들은 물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흙이 마르기 전에 물을 줘야 됩니다. 키울 때. 뭐 제라늄처럼 빼싹 말라서 키운다 그러면 잘 자라지가 않습니다. 왜? 먹는 게 없기 때문에. 이 후쿠샤 특징은 물을 좋아한다. 그리고 흙이 말랐을 때 흙이 좀 젖어 있을 때 물을 줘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너무 비료물을 갖다 너무 많이 웃자랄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모종 때부터 탄탄히 키운 다음에 어느 정도 키운 상태에서 이제 비료를 공급해줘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모종부터는 이렇게 풍실하게 키우려면은 이 마디하고 마디 순이 짧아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가지가 많이 나오고 또 순이 많이 나옵니다. 아마 이 잘 키우신 분들 아마 많이 풍성해졌을 겁니다, 지금. 근데 저는 이 바쁘다 보니까 이제 신경을 덜 써서 분갈이도 늦게 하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돼 있지만은 아마 1월 달 정도 가면 이렇게 커질 겁니다. 그리고 지금 분갈이를 해놔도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잘 안 크는 이유가 온도도 낮고 또 일조량도 부족해서 1월, 지금 1월, 오늘이 1월 20일 정도 됩니다. 1월 20일, 1월 18일, 17일, 일요일이니까. 자, 오늘 이 정도에서 가장 내일 모레면 가장 짧아지는 동지입니다. 자, 이 기간에서 1월 한 20일까지가 가장 일조량이 작고 그러기 때문에 식물들이 잘 안 자랍니다. 왜 안 자라냐면은 식물들이 광합성을 해야지 온도가 올라가야지 이 자체에 있는 영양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온도가 추웠을 때 비료물을 아무리 많이 줘봤자 식물이 흡수를 못합니다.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비료를 주더라도 온도가 높아졌을 때, 이게 15도, 20도가 넘어갔을 때 비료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뿌리를 탄탄하게 키운다 생각하고 1월 한 중순부터 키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후쿠시아 이렇게 분갈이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키워가면서 순따개 하는 방법이나 이렇게 이제 하는 걸 알려드리고, 지금 1년 농사 중에 이제 반절 농사를 졌습니다. 이 후쿠시아 이제 마지막 정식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농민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관리만 하면 됩니다. 물 조절만 잘하고 이제 상황에 따라 비료물을 한번 주면 되고, 또 어떤 모형을 키울까에 따라서 이제 모형을 잡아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이제 분갈이 이 모종에서 이제 정식을 해, 이게 지금 모종에서 이제 가식을 한 데에서 일로 정식을 한 겁니다. 정식을 한 상태에서는 이제 1년 농사 중에 반절은 졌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은 물 말리지 말고 관리만 잘하면은 아마 3월 달 정도 되면 이제 꽃이 이게 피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꽃이 어떤 상태에서 피고 어떻게 한 상태에서 후쿠시아 꽃이 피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오늘은 이게 이제 분갈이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후쿠시아는 절대 분갈이 할 때 흙을 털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뿌리가 흙을 털면은 이렇게 이 뿌리를 못 얻어먹고 그만큼 안 자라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정리하다 보면은 이제 강조를 한번 더 하려고 그러면 후쿠시아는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키울 때 말리면 안 됩니다. 이게 뭐 제라늄처럼 말려가지고 키우면은 안 자라기 때문에 물을 항시 흙에 축축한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걸 하나 키포인트고, 이제 여름 관리는 뭐 다음에 알려드리고 왜 여름에 잘 죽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오늘은 후쿠시아 분갈이하는 방법 알려드렸고, 또 물을 말리면 안 된다. 왜 물을 말리면 안 자라고 또 그만큼 안 자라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잘 안 크니까 온도가 올라갔을 때 이제 비료를 주거나 그렇게 하면 되고, 오늘은 이제 이렇게 후쿠시아 분갈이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을 잘 키워가지고 내년 3월달, 4월달에 이제 꽃을 예쁘게 키우고, 저도 이것을 이제 잘 키워서 6개씩 이렇게 품종을 이제 이렇게 분갈이 하면서 잘 키워서 내년에 3, 4, 5월달 잘 키워서 5월달에 전시할 때 선보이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